지금의 내가 스무 살의 나에게 딱 한가지의 인사이트만 전할 수 있다면 저는 이 단어를 꼽겠습니다. 바로 양면성. 한 가지 사물에 속하여 있는 서로 맞서는 두 가지의 성질. 여기에 제 생각을 덧붙이면 그 이상의 성질, 곧 입체성, 정육면체처럼 입체성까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선과 악이라는 내용으로 양면성을 많이 이야기하는데, 하지만 저는 이 내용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한번 양면성을 이해해 볼 수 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사람과의 만남 혹은 대화에서 주로 칭찬이나 긍정적 언어를 많이 사용하십니까? 혹은 부정 언어, 비판적인 언어를 많이 사용하시나요? 대답이 어떤 것이었어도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를 다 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 이왕이면 대화는 전자인 긍정 언어로 하는 것이 좋긴 하겠죠. 하지만 우리는 매번 긍정 언어를 쏟아낼 수는 없기 때문에 매번 기분도 그렇고 체력도 그렇고 상황도 내 맘 같지가 않기 때문에 때때로 상황을 전환시켜서 바라볼 수가 있는 안목, 즉 양면성에 대한 이해가 이때 필요한 것입니다. 양면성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있는 것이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내가 빛이 날 수 있는 인사이트라는 것이죠. 이 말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예시를 하나 구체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한 커플이 있습니다. 이 둘은 소풍을 가기로 했고, 이 남자가 여자친구를 위해서 김밥 도시락을 쌌어요. 그런데 이 여자친구는 그런 마음은 알지만 내가 좋아하지 않는 오이가 김밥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중히 거절하고 마음을 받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이 남자친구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단편적으로만 생각한다면은 어 그래도 내가 정성스레 싼 이 김밥을 먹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한없이 서운하게만 생각할 수가 있지만, 이 양면성이라는 인사이트를 가지고 상황을 전환시켜서 뒤집어서 바라본다면 여자친구가 오이를 싫어하는 것을 알게 된 것이고, 어차피 지금 상황이 이렇게 놓이게 되었으니 다른 맛있는 것을 먹자고 이야기하면서 나중에는 내가 오이를 빼고 김밥을 싸줄게 라고 말했다면 훨씬 상황이 나아졌을 겁니다. 여기서 눈치가 빠르시다면 아실 수 있겠는데, 이 양면성이라는 이 도구를 사용할 때 중요한 점이 바로 감정이 개입되지 않도록 빠져나와 있어서 제삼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갈등 상황에서는요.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양면성을 이해하면은 문제 해결 능력이 높아지고, 문제 해결 능력이 높아지면 인간관계가 웬만해서는 틀어지지 않는다. 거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이 매력적인 사람으로 쳐지기 위해서 나의 개성, 즉 내가 꾸며낸 컨셉이 아닌 나라는 사람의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일관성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